모든 사건과 일에는 징조가 있습니다. 또한 그 사건의 결과를 알 수 있는 리트리머스 시험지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직에 다시 당선될 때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대통령에 다시 당선되었고 이때 징조와 리트리머스 시험지가 있었습니다. 미국 보수 우파들은 트럼프의 귀환을 위해 트럼프 모자, 트럼프 신발, 트럼프 컵 등을 개발하여 모든 시민들이 그것을 구입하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트럼프의 귀환을 알리는 징조였고 리트리머스 시험지였습니다. 윤석열의 귀환을 알리는 징조와 리트리머스 시험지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윤석열 코인입니다. 윤석열 코인이 펌핑되고 윤석열 코인을 많은 사람들이 구매할 때 윤석열 탄핵은 기각됩니다. 이때 대한민국은 다시 일어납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윤석열 탄핵 기각을 위해서는 윤석열 귀환 징조를 알리는 윤석열 코인을 구매하여 주시고 후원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오픈 카카오톡에 윤석열 코인 구매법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하지 않고 후원만 하실 분은 통장번호 칠오팔 육구공칠이 칠공사 일사육 국민은행 예금주 DEAHAN 입금하시면 됩니다. 후원금은 윤석열 코인 펌핑에 전액 사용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애국 청년 올림.